행운을 빕니다.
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포동포동.
시키면 해야죠. 야, 야근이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네네.
가스는 점검이 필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건설로봇 준비.
부속 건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지금껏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무슨 일이죠? 예, 예, 대장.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전쟁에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한 걸음 더 가까워졌군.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변이 완료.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시키면 해야죠. 무슨 일이죠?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무슨 일이죠? 네, 네. 에이, 깜짝이야.
변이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보고만 있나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불온하고 은폐하고 도사리는 자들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변이 완료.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일 거니까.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직 두 구역에 트럭을 갖다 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없애주지. 우리 적의 유해를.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할 것입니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건설 로봇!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녀석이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잘 지켜.
하, 연구 전초기지의 신호가 약했던 모양입니다. 가까스로 위기를 모면했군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똑바로 차리세요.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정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알렉산더, 테라그가 이걸 보내고 다행이야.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연구 전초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이런 작은 업적이 쌓여 태산이 되리라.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제 말 못 믿으실 겁니다. 전투기지가 잠잠해졌습니다. 잘 된 거 맞겠죠?
자치령의 시민들이여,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연구의 소개야. 즐길 준비가 되었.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위치에 화력을 집중하라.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돼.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잘 지켜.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강건하게 대비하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임무 완수. 훌륭합니다, 사령관 여러분. 하지만 저는 이제 이 모든 일을 잊게 될 것이고, 여러분은
취재!